사명 선언서 작성법, 왜 사는지, 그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청소년, 성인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인생 사명을 확인하는 것이다. 글로 쓴 사명서는 삶의 북극성과 나침반에 비유된다. 사명으로 살아가라. Live by your mission. 사명 선언서는 아름다운 삶의 설계도다. 개인의 비전 사명, 핵심 가치 등이 분명하면 절망에 빠지는 정도가 약하다. 종이 위에 직접 쓰면 인생 사명을 말로 선언하면 실현 가능성이 높아진다. 글로 쓰면 명료성 실현 가능성을 높여준다. 사명, 비전, 가치, 진로와 연결된 것들이 삶의 의미를 담게 된다. 말처럼 뛰는 삶이 아니라 산보하듯이 여행하는 삶은 의미를 갖게 된다. 사명서란 타임머신을 타고 자신이 죽기 직전으로 미리 가서 이룩해놓은 업적, 세상을 변화시킨 모습을 보고 돌아와 그것을 간결하게 기록하는 것이다. 백 퍼센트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현재형, 현재 완료형, 과거형으로 기술하고 미래형으로 쓰지 않는다. 부정어 표현을 담지 않아야 긍정적 삶이 잘 드러날 수 있다. 핵심 가치, 욕구 확인, 직업적 역할, 사회 기여의 순으로 쓴다. 이처럼 사명서는 핵심 가치, 성취 동기, 직업 역할, 사회 기여를 담고 있다. 디즈니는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선물한다. 는 핵심 가치를 갖고 있었다. 남편과 아내가 꼭 해야 할 서른세 가지를 읽고 두 가지가 떠오른다. 한 주 한 번 문화생활, 한 달 한 번 쇼핑을 같이 하면 좋다. 행복뿐만 아니라 검소, 정직, 나눔, 지혜 등도 핵심 가치이다. 동기나 욕구는 학습 동기, 관계 또는 유대 동기, 성취 동기 등을 말한다. 직업이 아니더라도 내가 하는 일을 쓰면 된다. 마지막 부분에 꼭 사회기여로 끝을 맺는다. 그 이유는 그것이 바로 인생 목적이며 삶의 결과이기 때문이다. 글로 쓴 사명서가 있으면 삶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다. 사명서를 작성해서 벽에 붙여놓고 매일 한 번씩 읽으면 그것은 반드시 실현된다. 눈에 쉽게 띄는 곳에 사명선언서를 붙여놓는다. 말로 자주 선언한다. 사람들 앞에서 인생 사명을 말로 선언하면 실현 가능성이 더욱 촉진된다. 에디슨이 전등을 발명하겠다고 선언하고 케네디가 달 착륙을 공언하고 결국 그것을 실현시켰다. 여러 사람 앞에서 선언하면 그것에 책임을 갖게 된다. 사명 선언서 사례 허, 검소, 겸손을 지향하며 물처럼 유연하고 산처럼 중후하게 생활하여 가족과 이웃에 기쁨을 준다. 일만 명에게 케어링을 전수하여 삶의 효과성을 높인다.